배신자. 그건 아니다. 한동훈은 오히려 충언하는 용기 있는 정치인이다. 오늘 우리가 마주한 보수 진영의 위기, 그 핵심에는 배신자 논란이라는 낡은 프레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한동훈 후보가 있습니다. 일부 정치 세력은 그를 향해 윤석열 대통령을 배신한 자라고 몰아세웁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하게 말해야 합니다. 한동훈은 배신자가 아닙니다. 그는 오히려 민주공화국의 헌법 정신을 지키기 위해 싸운 충직한 정치인입니다. 한동훈은 토론회에서 분명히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불법 계엄을 해도 막았을 것이라고. 이 말은 단순한 레토릭이 아닙니다. 이는 헌법 수호에 대한 확고한 의지이며 권력의 사유화를 거부하겠다는 정치 철학의 표현입니다. 국민의힘 일각에서 계엄령 도입을 언급하며 이재명 대표의 국정 발목 잡기에 맞서야 한다는 극단적 주장을 펼쳤을 때 한동훈은 그 앞을 막아섰습니다. 권력이 권력을 위해 폭주하려 할 때 그는 국민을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우리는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이 모든 것을 결정하고 그 결정에 무조건 따르는 것이 충성이라면 그것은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독재입니다. 민주주의의 본질은 비판받을 수 있는 권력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된 길을 걸으려 할 때 그 곁에서 그를 말리고 고언을 던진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한동훈입니다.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각종 의혹이 국민적 논란으로 번질 때 한동훈은 제삼자 특검 도입이라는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이 또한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대통령과 각을 세우는 일이자 자신의 정치 생명을 걸 수 있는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바로잡으려 했고 불편한 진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정직함이, 이런 책임감이 어떻게 배신입니까? 오늘의 보수 위기는 불편한 진실을 말하지 않는 침묵의 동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대통령이 잘못된 정책을 밀어붙일 때 많은 보수 정치인은 침묵했습니다. 알앤디 예산 삭감, 의료정책 혼란, 인사 문제, 외교적 실수. 그 앞에서 정작 목소리를 높인 사람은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바로 한동훈입니다. 그런 그를 배신자라 몰아붙이는 행태는 마치 조폭 집단에서 보스에게 불경스러운 말을 했다고 비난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정치는 의리로 움직이는 집단이 아닙니다. 정치인은 국민 앞에 충성해야지 특정 인물 앞에 충성해서는 안 됩니다. 한동훈은 국민만 바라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민심을 두려워하고 헌법을 중시하며 보수의 가치를 실천하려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배신이라 부르는 것이야말로 보수의 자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말해야 합니다. 당신이 지켜야 할 것은 충성 맹세가 아닙니다. 당신을 대통령으로 뽑아준 국민입니다. 대통령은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실수를 누가 바로잡아 주느냐입니다. 한동훈은 그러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김문수 후보의 주장처럼 대통령이 길러준 후배가 대통령을 배신했다는 이야기는 마치 조선시대 충신이 임금을 말리다 오히려 역적으로 몰리는 꼴입니다. 보수는 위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를 극복하려면 서로를 총질할 것이 아니라 사실과 진실 앞에 겸허해야 합니다. 계엄령이라는 시대착오적 해법은 결국 보수의 자멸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런 극단을 막은 한동훈은 비판받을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높이 평가받아야 할 인물입니다. 정치는 용기입니다. 권력자 앞에서 바른말하는 용기, 조직의 압박 속에서도 중심을 잡는 용기, 소외를 감수하고라도 국민 앞에 솔직해지는 용기. 한동훈은 그 용기를 가졌고 보수는 그런 인물을 지켜야 합니다.